안녕하세요, 코씹남입니다. 오월 팔일 어버이날이네요. 오늘도 어김없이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어제 alt 몇몇이 펌핑을 주었지만 유의코인인 카바가 크게 오르고 떨어지면서 다시 재펌핑 나오고 있는데요. 다른 alt들과는 다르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는 그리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dominance가 아직 높고 비트가 조금만 하락하더라도 다른 alt들은 크게 빠지면서 좀 힘들게 몰아가고 있는데요. 따라서 alt가 가기 힘든 장입니다. 지금 이미 매수 중에 있는 분들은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요. 이번에 매수 잡은 분들은 alt들이 현저, 현저히 낮은 가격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시장 움직임에 흔들리지 마시고 너무 다급하게 카바 같은 코인에 뛰어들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 김프가 백오십 퍼센트 이상 낀 코인이기 때문에 위험 수위에서 도박처럼 운영하지 마시고요. 손절 라인을 정해 두셨다면 손절을 하셨을 테지만 아직 손절을 못 하시고 들고 있는 분들은 이번 흔들림에 크게 동요하지 마시고 좀 더 지켜보시기 바랄게요. 이번에 상장한 앱토스랑 아비트럼이랑 수이코인에 대해서 좀 제 생각을 얘기해 볼게요. 공통점은 해외 거래소에서 각광을 받고 크게 이슈로 떠오르면서 국내 대형 거래소의 최초 상장이란, 최초 동시 상장이라는 큰 이목을 끌었는데요. 업비트, 빗썸 등 거래량이 뭐 증폭되면서 그 거래량이 좀 돌 수 있도록 자본 수급을 해줌으로 뭐 전세계 거래소에서 자금 유통으로 인한 안정감을 주게 되긴 했어요. 근데 다른 점은 앱토스는 일월 초기에 비트코인 상승과 더불어 alt들이 같이 폭등하면서 올라간 케이스고요. 아비트럼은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제한되면서 일봉 하락하다가 레인지에 갇히면서 지금 자금 순환이 멈추면서 아, 아비트럼의 descending triangle 패턴까지 깨지면서 강한 장대 양봉을 발생했습니다. 제이의 앱토스라고 불리면서 또다시 국내 해외 거래량이 합작으로 alt장이 기대를 갖게 되는 케이스를 만들어 주었는데요. 수이코인 또한 앱토스랑 아비트럼에 이어서 해외에서 큰 이슈로 주목을 끌어주면서 코인러들에게 기대감을 심어주었습니다. 비상장 가격도 꽤나 높은 코인이었기 때문에 지금 수이코인 고점대에 물려 계신 분들 많을 겁니다. 지금 현저히 낮은 가격에 상장되었지만 어차피 조금 더 조정을 받고 빠질 거라고 생각이 되, 되고요.
어차피 오를 거는 오를 거예요. 오를 거라고 판단은 되지만 이 비상장 때 매수하신 분들이 너무 크게 물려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 언급드리는 건 좀 신뢰가 된다고 생각되고요. 수이코인이랑 아비트럼, 에포, 앱토스 이번에 코인 판세 좀 선두주자가 될 것임은 좀 분명합니다. 좀 선두주자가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크게 움직임이 없어요. 지금 상장된 지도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어, 좀 언제 오를 거라는 거에 대해서는 좀 저도 물음표를 좀 띄우고 있는 코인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코인들이 올라가면은 수급이 많이 지원된다면 크게 올라갈 코인인 건 맞습니다. 자, 이 코인 마음에 든다고 뭐 무턱대고 덤비지 마시고요. 좀 더 흐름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혼자 매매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텔레그램 방과 정보 공유 카톡방이 링크되어 있으니까요. 무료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이용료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감사합니다.